안녕하세요, 떤미공방입니다. 오늘은 오렌지, 자몽, 라임 다 똑같이 뜬 건데 색깔만 달라졌는데 이게 달라졌죠. 오렌지고 자몽이고 라임으로 바뀌었잖아요. 요번엔 똑같이 뜨는 건데 노란색으로 해서 레몬 떠볼게요. 오늘은 레몬 만들 거라서 노란색, 흰색 실 2개고요. 그리고 항상 필요한 가위. 오늘은 6호 쓸 거예요. 6호 코바늘. 처음에 요 가운데 흰색부터 뜰 거예요. 그래서 흰색 실 원으로 시작할게요. 원으로. 오늘도 한 개 긴뜨기 뜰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는 3코, 여기 기둥코 하나 떴고요. 여기 안에 한 개 긴뜨기 떠야 되는데 한 개 긴뜨기 15개 뜰 거거든요. 그래서 기둥코까지 해서 16개. 그래서 한 개 긴뜨기 15개, 기둥코까지 16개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둥코 하나, 한개 긴뜨기 15개 해서 16개 다 떴고요. 구멍이 너무 크죠. 그래서 여기 꽉 잡아다녀서 여기 묶어줄게요. 꽉, 꽉 묶어줄게요. 한 번 더. 이 끈을 너무 기니까 자르긴 할 건데요. 선 처리는 따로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앞에 뒤에 똑같죠? 이게 두 개로 떠서 앞면 뒷면을 떠서 똑같이 앞면 뒷면 떠서 이렇게 연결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들은 다 이 안으로 들어가요. 이게 이중이라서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 처리를 따로 하지 않으셔도 나중에 깔끔하게 이쁘게 됩니다. 여기 이제 기둥코 떴던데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게 1단이거든요. 첫 번째 단, 그 다음 단부터 색깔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가 색깔을 넣을 거예요. 두 번째 단에 노란색이 들어갈 거고요. 일단 기둥코 3코 하나, 둘, 세 코 넣고 여기 이제 흰색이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잡아다닐게요. 색은 하나 이렇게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흰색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얘는 뒤로 빼주고 뜰 때 같이 떠지면 안 되니까 뒤로 빼주고 이 노란 실도 뒤로 뺄까요? 다 뒤로 빼주고 흰색을 할 건데요. 그냥 한길긴뜨기 뜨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걸어뜨기 할 거예요. 이 색깔 여기 들어가는 요 부분은 다 걸어뜨기, 흰색은 다 걸어뜨기 할 거예요. 우리 기둥코 떴던 그 옆, 기둥코 떴던 그 옆에 칸에 있는 걸 걸어서 한길긴뜨기 우리가 뜬 거 걸어서 이렇게 떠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흰색은 한 줄씩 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다시 노란색으로, 그래서 요 걸어뜨기 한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뜰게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그래서 거 한번 돌리고 한번 빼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해서 이렇게 한 코에 하나 두 개 떴죠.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만 떠줄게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 이렇게 한 코에 두 개, 한 개, 이렇게 세 개 떠주면 그 다음에 다시 흰색으로 바꿔서 걸어뜨기 할 거야. 한번 감고 밑에를 통과해서 보이시나요? 통과해서 옆으로 통과해서 빼준 다음에 다시 이제 한길긴뜨기 떠야 되니까 두 개 빼고 다시 두 개 빼고 다시 이제 흰색 하나 떴으니까 다시 노란색으로 똑같이 여기 걸었던 바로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해서 한 코에 두 개 떠주시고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그래서 두 개 하나 해갖고 세 개 맞아 뜨고 세 개 떴으면 다시 흰색으로 해서 한번 감고 한길긴뜨기 떠야 되니까 걸어뜨기 해야 되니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넣어서 두 개 빼주고 다시 두 개 빼주고 해서 이렇게 반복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기둥코 노란색으로 뜨고 그 다음 옆에 걸어서 흰색으로 걸어뜨기 한 개, 걸어서 한길긴뜨기 떠주고, 걸어서 뜬 바로 옆에 칸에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노란색으로 두 개 뜨고 그 옆에 노란색으로 하나 뜬 다음에 다시 하나 뜬 노란색 하나 뜬 바로 옆에 있는 걸 걸어서 하얀색으로 걸어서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걸어 뜬 흰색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고 그 옆에 또 하나 떠주고 다시 걸어서 흰색으로 다시 떠주고, 그래서 여기 하나, 노란색은 하나 둘 세 개 떠주면 그 다음에 흰색 세 개 뜨고 흰색, 노란색 세 개 떠주고 흰색, 이게 반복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네, 맨 끝에 빼뜨기. 그래서 다음 칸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한길긴뜨기니까 기둥코 3개, 하나, 둘, 3개. 여기 끝에, 노란색 끝에 원래 한 코에 2개 떠야 되거든요. 기둥코 하나 떴으니까 하나 해서 2개 됐죠. 그 다음에 흰색으로 바꿔서 요게 이게 실이 막 엉켜요. 이게 색깔을 이 색깔 쓰고 저 색깔 쓰고 막 이러니까 한번 감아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으로 해서 걸어뜨기. 흰색은 계속 걸어뜨기 합니다. 그래서 2개 빼고 다시 2개 빼고 걸어뜨기 끝났으니까 그 옆에 칸에 이번에는 보시면 노란색이 코가 하나, 둘, 세 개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노란색 코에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 2개 떠주시고 2개 뜨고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래서 벌써 3개 됐죠? 그 옆에 노란 선 코에 한길긴뜨기 2개. 그래서 한번 하나 더 다시 빼고 다시 2개 빼고 2개 빼고. 그래서 여기 2개, 1개, 2개 이렇게 해서 5개 뜹니다. 한 코에 2개, 그 옆에 칸에 하나, 그 옆에 칸에 2개. 그래서 5개. 5개 떠주고 그 옆에 흰색으로 다시 바꿔서 흰색 항상 걸어뜨기, 옆으로 걸어서 걸어뜨기. 다시 노란색으로 바꿔서 여기 보시면 노란색 코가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노란색 코에 첫 번째 칸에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래서 두 개 하시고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번 감아서 빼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해서 그 옆에 칸은 한길긴뜨기 두 개. 그래서 첫 번째 노란색은 한길긴뜨기 두 개, 그 옆에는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해갖고 5개 떠주시고요. 다시 흰색으로 바꿔서 한번 감아주고 여긴 또 걸어야 되니까 옆으로 해서 빼주고 두 개 빼고 다시 두 개 빼고 이렇게 해서 반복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기둥코 떴으니까 한길긴뜨기 하나만 뜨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걸어주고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에 두 개, 한 개, 두 개 해갖고 노란색 5개 뜨고 흰색 걸어주고 다시 두 개, 한 개, 두 개 해갖고 5개, 노란색 5개 뜨고 걸어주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둥코에 빼뜨기 해서 벌써 한 단, 두 단, 세 단 쪘죠? 그 다음번에도 한길 긴뜨기 될 거니까 기둥코 세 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요번에는 하나 여기 하나 떠주고요. 요 옆에 칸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떠줄 거예요. 여기 하나 떠주고 그 옆에 칸에 두 개 떠주고 다시 흰색으로 바꿔서 다시 걸어뜨기, 흰색 걸어뜨기 그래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주시고 그 옆에 칸에 노란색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코에, 노란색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떠줄게요. 그래서 그 옆에 칸에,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또 하나, 그 옆에 칸도 한길긴뜨기 하나. 그래서 맨 마지막 노란색 남은 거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뜰게요. 그 다음에 흰색으로 다시 바꿔서 흰색으로 걸어서 여기 옆으로 걸어서 그래서 두 개 빼고 다시 두 개 빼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 뜨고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흰색 걸어서 하나 떠주고 여기 양쪽 노란색 양쪽 끝에 한 코에 두 개씩 떠주고 가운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떠주는 거예요. 양쪽에 한 코에 두 개씩 떠주고 양쪽 끝에 두 개씩 떠주고 가운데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떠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다시 흰색 걸어뜨고 그래서 이렇게 반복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둥코에 빼뜨기, 다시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기둥코 세 코. 그래서 요번에는 한 노란색을 한 코에 하나씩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요 칸에는 기둥코 있으니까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옆에 칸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떴고요. 그 다음에 흰색으로 다시 바꿔서 흰색을 걸어서 뜨는데요. 아까부터 계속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해서 하나만 떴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여기 걸어서 세 개 뜰 거예요. 세 개. 똑같은데 걸어서 세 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다시 노란색으로 바꿔서 여기 보면 노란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가 보이죠. 그래서 한길긴뜨기 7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7개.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7개 떠주시고 다시 흰색으로 바꿔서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걸어서 걸어서 2개 빼고 2개 빼고 다시 한번 감아서 다시 걸어서 다시 한 2개 빼고 2개 빼고 다시 한번 감아갖고 다시 똑같은데 계속 걸어서 걸어서 3개 뜨는 거예요. 하나 똑같은데 계속 걸어서 3개 떠주시면 됩니다. 3개 뜨고 다시 또 노란색으로 바꿔서 여기 보시면 노란색 코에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시작할 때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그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옆에 칸에 하나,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해서 3개 떠주시고 그 다음에 걸어서 흰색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에 똑같이 계속 걸어서 한길긴뜨기 3개 떠주시고 다시 노란색으로 돌아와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7개 떠주시고 다시 흰색에서 걸어서 한길긴뜨기 3개 떠주시고요. 다시 7개 떠주고 흰색 나오면 다시 흰색 다시 걸어서 3개 떠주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기둥코에 빼뜨기, 이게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떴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란색은 여기서 그만 쓰기 때문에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흰색 뜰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3개 보이시죠? 걸어뜨기 한 거 3개, 하나, 둘, 3개 한 거 여기 지금 요 끝까지 뜬 거거든요. 그래서 요 뒤에는 흰색으로 짧은뜨기 2단 뜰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서 2단, 요 부분 2단 뜨겠습니다. 여기서 흰색으로 바꾸고 짧은뜨기, 이 노란색, 자른 노란색은 혹시 풀릴까봐 같이 뜰게요. 뒤로 제껴서 같이 뜨겠습니다. 그래서 한 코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하나 빼주고 두 개 다 빼주고 그 옆에 가서 다시 하나 빼주고 두 개 다 빼고 다시 그 옆에 칸에 가서 하나 빼주고 두 개 다 빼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짧은뜨기 한 바퀴 한 코에 하나씩 해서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여기 기둥코 했던데 빼뜨기 해주고 이번에도 짧은뜨기 할 거니까 기둥코 한 코 계속 짧은뜨기 뜰 건데요. 이번에 짧은뜨기 뜨고 다시 짧은뜨기 뜨면 여기 표시가 잘 안 나거든요. 혹시 표시핀 있으시면 여기다 표시해 놓으면 한눈에 딱 보기 편해서, 아니면 한참 찾아야 되더라고요. 짧은뜨기하고 짧은뜨기 하면 잘 안 보여서 이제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짧은뜨기 할 건데요. 하나 빼고 두 개 됐죠? 빼고 다시 옆에 칸에 하나 빼고 다시 빼고 그 옆에 칸에도 하나 빼고 빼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한 바퀴 돌고 왔고요. 표시 핀 빼고 여기 기둥코 떴던데 빼뜨기, 여기서 흰색 두 줄 떴잖아요. 짧은뜨기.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서 같이 떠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흰색은 끝났으니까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쭉 빼놓고 이거랑 똑같은 거를 하나 더 뜨셔야 돼요. 여기 뒤에가 완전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니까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똑같이 뜨셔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미리 하나 똑같은 하나를 떴습니다. 똑같이 뜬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마주하게 하고요. 여기 또 코가 이렇게 빼놨죠. 이쪽에도 코를 빼놓은 게 있어요. 요거 같이 이렇게 해서 잡아 다녀 주시면 크기가 똑같거든요. 똑같이 떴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요 사이가 붕 떴죠. 여기에 요 색깔이랑 똑같이 요 색깔이랑 똑같이 노란색으로 했으니까 우리는 요건 레몬이라서 노란색으로 했으니까 노란색으로 해서 여기에 기둥코 하나, 그래서 요 두 개 같이 잡아다녀 줄게요. 이렇게 같이 요 자주구리한 실은 같이 뜰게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뜨기 여기 한 바퀴, 짧은 뜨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되거든요. 같이 두 개를 같이 한꺼번에, 이게 두 개를 같이 잡고 같이 뜨는 게 쉽진 않아요. 여기 좀 힘들긴 해요. 여기 이쪽에도 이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해서 빼고, 이렇게 두 개 뺐으면 짧은 뜨기 해주고, 그 옆으로 가서 다시 하나 뜨고 하나 뜨고. 이 자주구리한 실도 있어서 쉽진 않아요. 그래갖고 잘 잡고, 근데 한 반 정도만 뜨면 이게 이제 고정이 되니까요. 조금 더 수월해요. 전 요 정도만 뜨고 요 실이 있으면 힘드니까 실을 자를게요. 요 정도 떠졌으니까 풀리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해서 두 개 짧은뜨기, 뒤쪽에서 하나 빼주고 이쪽에도 하나 빼주고 해서 빼서 짧은뜨기, 옆에서 빼주고 빼주고 해서 빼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란색으로 한 바퀴 다 붙여서 짧은뜨기 한 바퀴, 그래서 양쪽에 다 이쁘게 붙었죠. 이게 좀 같이 뜨는 게 좀 힘들어서 그렇긴 한데 같이 붙여놓으면 이쁘게 깔끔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기둥코 떴던데 빼뜨기, 여기 빼뜨기 해주시고 수세미 고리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수세미 고리 뜨겠습니다. 수세미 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8개만 하고요. 이쪽에 다시 돌아와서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고, 이게 이제 노란색이 끝났으니까 잘라줄게요. 요거 완전히 빼서 꽉 잡아다 놔주시면, 그 다음에 이 실을 요리조리 왔다 갔다 몇 번만 할게요. 왔다 갔다 몇 번만 하면 풀리지 않거든요. 이런 게 번거로우시면 돗바늘로 하셔도 돼요. 돗바늘로 편하게 왔다 갔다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넣던 데 다시 넣고 이렇게 하고 요거 잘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고리까지 해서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뜨는 방식은 다 똑같은데 색깔만 달라졌다고 레몬이 되고 오렌지 되고 자몽, 라임 이렇게 되니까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한번 떠보세요. 되게 만드는 것도 쉽고 그리고 색깔도 너무 이쁘고 하니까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